어제 하루는 겨울답지 않은 기온으로 다소 포근했는데요. 어제 서울의 낮 기온이 7.8도까지 오르면서 한낮에도 영상권으로 포근했습니다. 오늘 낮 기온도 어제와 비슷하겠는데요. 4도에서 10도 사이에 포근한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이런 평년 겨울보다 높은 기온은 당분간 지속되겠는데요. 설 연휴에는 다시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특히 설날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8도까지 떨어지는 등 기온이 큰 폭으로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경상남도와 경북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밤 사이에 경상남도와 경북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한두 차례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5mm 미만으로 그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 또 강원도와 경북 내륙 지방에는 오후부터 밤 사이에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구름 모습을 보시면 현재 전국에 구름 많은 모습인데요. 낮은 구름이 많아서 전국에 다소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경상도 일부 지방에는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다만 경상도 지방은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구름 많겠지만 경상도는 대체로 흐리고 경상남도와 경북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오후부터 밤 사이에 한두 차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5도, 강릉 7도, 대구 7도, 부산 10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겠는데요. 한낮에도 영상권으로 다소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큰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후부터 점차 구름 많아지겠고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